아, 녹음 안 했다.
예.
싫어해요?
히히.
말씀하신 거 다시 말씀해 주세요.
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
하, 하지마.
<laughs> 아니, 그래서 너 얘네 쟤, 쟤네 둘은 뭐라 평가함?
걔네들, 음,
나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네.
아, 뭐야?
너가 첫 번째였어?
뭐야, 겹쳐도 상관없다며요. <laughs> 개빡치네.
아니, 뭐, 아니, 뭐, 이제 동시에 말하는 게 겹쳐도 상관없다란 말이었어.
아, 아, 그런 거였어.
어, <laughs> 과학은
근데 이건 나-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근데.
뭐,
이 별이 뜯어지고 주변이 빨려 들어가는 이 연출.
이거 쉽지 않았어.
근데 이 분 십칠 초, 십팔 초, 십구 초부터 이제 블랙홀이 약간 배경이 됐을 때 물고기가 빨려 들어가는 이, 이 모습.
음, 와, 이게 마음에 들었다고?
음, 아주 스무스했어.
어, 좋다.
이제 치미씨 하면 되겠다.
아, 저요.
네, 발표해주세요.
누군. 진짜 기대 중.
일단은 그 승배가 말을 하는 동안 계속 다시 봤는데
<laughs>
네.
일 분 사 초에 고양이가 배가 노랗잖아?
음,
아,
근데 이거는 그냥 고양이가 그냥 노랄 뿐인 거야?
아니 생선을 먹어서 노래진 거 아니야?
그렇지.
맞아?
생선을 먹어서.
생선을 먹어서 노래진 게 맞아?
어, 어,
그런 거였으면은 아, 이따가 뭐야 좀 많이 삼켰을 때 막 고양이가 더 노랬을 수도 괜 노랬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. 뭐 그 고양이가 생선을 삼켜서 노래진 거라는 느낌이 안 들었어.
음,
한번 봤을 때는.
어, 이게
어, 피드백 좋았어.
그리고 그 고양이가 꼬리로 낚시를 했잖아.
미대생의 시선이구나.
음,
어디지?
그리고 배, 배, 톡, 배인지 뭐 땅바닥인지 모르겠는데 떨어졌을 때 눈이 X자였단 말이야.
여기.
뭐 기절을 했든지 했겠지.
음,
그럼 이거는 물 밖에 나와서 기절을 한 거야? 아니면은 그 개- 고양이가 패대기 쳐서 충격으로 기절한 거야?
뭐, 둘 다지.
오.
둘 다야?
음,
왜, 왜 물어보냐면 이- 아, 처음 시작했을 때 부엉이 이게 뭐 아저씨야 할아버지야 꺼냈, 꺼냈잖아.
아, 어,
뭐, 뭐 밖에서. 그래서 근데 그리고 뭘 먹였잖아?
음,
그때까지는 거의 뭐 요정처럼 움직여서 가지고 나는 뭐 요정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고양이가 뭘 밖에서 빼서 바닥으로 떨어지니까 기절을 하더라. 그래서 이건 고양이가 그 뭐야 머리부터 떨군 것인가 아니면은 그 물 밖에 나와서 생선이라 기절한 것인가 약간 헷갈리는 모먼트가 있었다. 음, 좀 비극이네요.
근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일 분 오십삼 초에 이렇게 나르면서 이미 눈이 X자가 된 건 어떻게 설명하실 거죠, 비고?
어, 이제,
과한 그 원심력으로 인해서 혈, 뭐야 뇌 혈, 뇌 혈관이 딱 터진 거지.
아, 그런 거야?
아이씨,
어,
<laughs> 나 굉장히 나, 야, 뭐 아까는 뭐 문돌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아주
어,
아,
전문적이시구만.
음,
내가 수학은 났어도 과학은 놓지 않았어.
아이, 우주 천문학도 과학이야.
어. <laughs>
이 친구는 부엉이인가요? 올빼미인가요?
얼굴을 딱 봤을 때 양쪽에 귀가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으면 부엉이고 동그랗게 매끈하면 매끈하면은 올빼미.
그럼 얘는 부엉이네.
진짜 부엉이는 비읍처럼 생겼고 실루엣이
부엉이네. 얘 비읍은 아닌데? 비읍인가?
비읍 이제 이 그림체가 이제 무너져가지고 후반 가니까
<laughs> 와우.
뭔데
고양이가 이 전등을 깨뜨리는 장면을 보고 있자니 화가 났어.
역시 고양이는 유튜브 에디션 이상으로 가면 안 된다.
온라인으로 키우는 게 맞다. 난 강아지가 차라리 나은 것 같아 키우려면.
강아지? 강아지도 비슷해. 걔는 이제 너무 신나서 사고를 치고 얘는 그냥 사고를 치는 것뿐이지.
근데 고양이는 덕에 심한 게 듣고 있어 다. 무슨 말인지 알아.
<laughs>
근데 해.
동물은 동물원과 그 식탁에서만 보는 걸로 합시다.
아이씨. 아니 뭐 승재는 뭐 없어?
나?
리액션 담당이야?
지금 머리를 굴려보고 있어.
아 근데 이거 생선이 떨어질 때 고양이가 꼬리로 낚시할 때 이제 생선 떨어지는 소리가 약간 유리 떨어지는 소리던데 얘도 재질이 유리인가요?
음, 음. 뭐 그런 느낌으로 일반적인 물고기가 아니다라는 느낌 들게 하고 싶었어요.
어허. 아, 약간 신비로운 존재의 느낌이 내고 싶어서 소리를 이렇게.
그렇지, 그렇지. 홍백이가 아주 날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데 변호사 말고 다른 거 해라.
변호사도 스토리텔링 하는 직업이야.
어, 어. 아, 맞네. <laughs> 어, 그러네. 어,
좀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스토리텔링을 하는 것뿐이지. 문독시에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, 영선 씨.
뭔데?
모든 것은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다.
야, 멋있다.
딱 그거거든.
누가 비웃는데?
누가 비웃었어? 방금 비웃은 사람 손 이실직고해.
<laughs>
이치민인 거 다 아니까 빨리 이실직고해.
아, 이거
지금 이실직고하면 봐준다.
웃음을 못 참겠어, 얘들아. 미안해.
<laughs>
철씨, 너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내가 너한테 강제로 읽힐 수밖에 없어.
어? <laughs>
너 이십사 시간 동안 눈 못 감게 한 다음에 하루 종일 전독시만 읽고 싶어?
아, 환장하겠네. 아, 주제에 집중하세요. 뭐 전독십니까?
아니, 뭐,
아이, 왜 거기서도 다 이런 거 나온다고. 은하계 이런 거 다 나온다고. 그럼 이제 마지막 한 줄 평하고 끝낼까요?
아, 한 줄 평 좋죠.
승재야, 너부터 해.
한 줄, 한 줄 평.
음.
어, 사운드 디자인은 좀 아쉽지만 이건 무료 에셋을 사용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어,
끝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야, 이걸 사운드를 짚어버리네.
오케이, 다음 분. 사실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
역시 씨름과 이제 치민씨.
한 줄 평.
음.
아, 아, 그러면 어, 한 달은 짧다로 하겠습니다.
헉.
달.
<laughs>
아, 야, 이거 한 달 만에 만든 거야?
뭐 기획은 있었는데 그림 그린 거는 한 달.
그렇구만. 음. 색감이 예쁘고 고양이가 귀여워요.
네. 와우.
이상입니다.
네.